꼭지점 찾기. 사선으로 꼭지점을 잡아서 당기면 어디로 당긴다고? 중심의 방향으로 당겨옵니다. 어디? 요 방향이겠지. 얘는 이 방향. 그쵸? 일로 당겨야 되죠. 일로.
예.
그렇게 당겨와요. 당겨오면 이 손 모양과 이 손 모양이 일치하는 것을 찾아야 되겠죠.
네.
일치하는, 왜? 지금 이 방향이 맞는지 틀린지 누구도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데를 찾아주는 거예요. 기준이 두 개이면 그만큼 신뢰도가 높아진다. 자, 여기 손 모양과 여기 손 모양을 똑같이 끌고 오면 이쪽에서 일로 올라갈 거니까 얘가 기준이 된 거죠.
네.
네.
기준놈을 듣고 자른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어이, 가위 좋습니다. 잘라주면 이렇게 요 곡선 타고 이렇게 돌아갈 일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만약 미안합니다. 요걸 기준으로 했으니까 뭐 이해를 해주고 바라고. 만약에 이렇게 잘랐는데 이 꼭지점이 더 생긴다 그러면 여기를 잘라주면 돼요. 거의는 안 생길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게 되면 자, 이쪽으로 올라갈 기운 그 기준이 요놈이 이제 0.5cm 가이드가 된 거예요. 이해됐죠?
네.
여기까지. 두 번째. 자, 아까도 얘기했던 부분이 이겁니다. 자, 여기로 올라가려면 얘를 이렇게 끄고 잘라야 되죠. 그러면 여기가 파여진다고. 그럼 이 공간이 상당히 넓게 보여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리고 중심을 하나로 끌고 간다 하더라도 이 방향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멀리 잡았다 하더라도. 자, 그렇듯이 요놈을 끌고 요놈만큼의 중심 방향으로 끌고 가면 여기 가이드 보입니까?
네, 보여요.
여기? 여기 가이드, 여기 요놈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밖에 안 나온 거죠. 자, 요 빗방향과 손방향이 일치하는 곳 보이죠? 그럼 요거를 자르면 이렇게. 근데 손 모양이 어디로 왔어요? 여기를 가야 되는데 아직 여기 못 미쳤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있는 가이드를 갖고 갑니다. 중심의 방향으로 끌었습니다. 자, 여기 가이드 있죠?
네.
자릅니다. 아직 이쪽으로 갔어요? 못 갔어요?
못 갔어요.
아직 못 갔어요. 그쵸? 다시 손 모양과 요놈이 같게 끌고. 여기는 지금 둥글려지고 있는 거고. 자, 여기 좀 왔는데 요놈하고 요놈하고 만들어야 돼. 지금 아까 두 번째 얘기가 왜 나오냐면 원래대로 한다라면 이 길이라고 하면 여기쯤에 있어야 돼요. 이 길이라고 한다면 여기쯤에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교육장 여기를 판 거죠. 원래는 이런 스타일이 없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근데 이걸 연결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어떻게 잡느냐. 자, 여기는 가이드를 끌고 왔어.
끌고 와서 이렇게 잡으면 여기서 어차피 연결이 안 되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해주느냐? 여기서 선을 만듭니다. 요 끝을 대가지고 요 끝까지.
음,
자, 그래서 임의적으로 요거를 끌고 내려왔더니 어떤 일이 생겨요? 가이드가 잘려요, 안 잘려요? 잘려버린 거예요. 자, 여기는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 듯 한데 가이드가 잘렸죠? 그러니까 반대적으로 또 다시 나옵니다. 이때는 이 위쪽에서 선 모양을 이렇게 잡아 내려오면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 게 맞는데, 이렇게 되면 뭘 잘라?
네.
여기 가이드를 또 잘라야 돼.
네.
근데 가이드 자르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된다 했으니까 이 방향과 이것을 맞닥뜨리지 않고 여기서 이 만든 이 선의 모양이 있죠. 모양을 기준으로 끌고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밑에 가이드가 안 잘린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안 잘리죠?
네.
안 잘리죠. 얘만 만들어지면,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부풀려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느낌이 것이죠. 그쵸?
네.
원래대로 하면 이렇게 연결하면 돼. 이렇게. 자, 이만큼이 더 잘라져야 되는데 그렇게 잘라지면 여기가 이 공간이 이렇게 밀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공간이 미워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느낌이 들 수 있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만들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여기에 다 맞춰서 잘라주면 되지. 왜? 요 놈이 나중에 일로 넘어와서 여기 밖에 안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옛날에 그 샴푸 선전인가 보면 비달사순인가 머리 막 흔들다가 하면 제자리 똥 들어가죠. 그게 뭐냐면 내가 갖고 있는 만든 커트선 바깥으로 머리카락이 안 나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것과 똑같이 여러분들이 한 것들을 그대로 갖다 맞춰주시면 돼요. 가이드만 정해지면. 이 가이드 정하는 게 그만큼 힘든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알았거냐?
그 소리가
필요하다면 다 해놓고 여기서 층을 내셔도 좋고, 층을 내셔도 좋고. 끄는 방향이 항상 자기 자리에서 만들어진 방향이 기본 베이스가 됩니다. 얘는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거를 이해하는 것은 내가 끌려온 놈이 항상 길어진다라고 하면 이렇게 끌고 와주면 이런 흐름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끌고 와주면 이런 흐름이 생기는 거고, 그걸 여러분들이 알면서 만들면 더 좋은 일이고, 오늘은 교육 목적상 라인을 만들고 그걸 쫓아서 가는 것까지만 배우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연결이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죠. 만약에 이렇게 떨어졌다라면 아까 저쪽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한 번, 두 번이면 해결되는 거고, 지금 한 칸이 더 올라갔으니까 두 번, 세 번이 더 걸린다. 알겠습니까? 또 혹시 질문 없어요? 한 번 더 할까요?
네.
똑같이 저 말로 한 거를 여긴 또 이게 또 짧아졌네. 조건들이 뭐 여기 짧은 데다 맞춥시다. 그러면 자, 여기는 얘가 방향이죠. 이쪽 방향으로 끌어준다. 여기가 중심이니까 중심 방향으로 쭉 끌어주면.